아, 피곤해. 아, 피곤해. 아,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는다. 아! 누워있어. 짜증나. 에이씨. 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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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치 한다고. 취한다고. 취한다고, 취한다고, 취한다고. 뭐야? 너무 힘들다. 2시. 2시 11분. 2시 11분 시작! 시작.
짱로이 H8Y님이 먹방 안 하고 해. 짱로이 H8Y님이 짱로이 H8Y님이.
짱로이 무서워. 말 안 할래. 짱로이 무서워서 말 안 할 거야. 짱로이 무서워서 말 안 할 거야. 씨, 알고 안 타노. 미쳤나. 알고 왜 안 타?
짱루이 무서워.
짱로이 H8Y님이 아니으 키키으.
짱루이 무서워요. 말 안 하고 싶어요. 무서워서 말 안 하고 싶어요.
짱로이 H8Y님이 왜 술 먹방할 때 방송을 키지?
안 킬라다가 킨 거예요. 드라마 봤어요. 드라마 봤어요. 드라마 봤어요. 짱루이님 드라마 봤어요. 왜 알고 안 타면 끝이다. 집에 설거지를 안 해서 밥그릇에 술 먹고 있습니다.
짱로이 H8Y님이 족발 맛있어 비드라.
자, 알고 타보이시다. 타보이시다. 안 타면 바로 끝 빼고 다시 리방할 거야. 족발 맛있다, 오빠. 이거 12,800원. 정확히 12,800원, 12,900원인가 12,800원이야. 이거 괜찮아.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아!
짱로이 H8Y님이 알고 안 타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난 이제
짱로이 H8Y님이 시장 족발인가.
올라갈 일만 남았어. 아니, 마트 거. 마트 거예요. 마트 흑마늘 족발. 보여줄까? 마트에서 샀어. 보이나?
짱로이 H8Y님이 족발은 시장께 제일 맛있음.
맞아, 시장게 제일 맛있다. 근데 나쁘지 않아. 올라가자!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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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자고, 올라가자고, 더 올라가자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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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가. 빨리, 빨리! 올라가. 제발 나갔어, 개새끼들. 야, 너희들 왜 나가? 왜 나갔어? 뭐 대단한 거 뭐 기대했어? 짜증나.
짱로이 H8Y님이 알고 잘 타네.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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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당연하지. 내가 누구야? 나 짱이라고. 몰라? 모르냐고. 알아, 몰라.
몰라? 짱로이 몰라?
짱로이 H8Y님이 키키키윽.
나 모르냐고? 뭐야? 다 같이 짠!
김신 W8X님이 우리 귀여운 누나 나 기억나?
응, 신아, 안녕. 신! 쏘리, 사실 기억 안 납니다. 제가요, 술 먹으면 기억이 좀 안 나요.
짱로이 H8Y님이 더빙이 안 맞노 내만 그렇나.
오빠만 그래요. 너만 그래요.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다시 들어오세요.
김신 W8X님이 귀여우니까 봐줄게.
신, 김신, 김신 나 구독했다? 나 구독했다? 김신?
진우찌 큐류기님이 헐.
헐, 니 꺼져 개새끼야. 헐 뭐야, 인사해야지 개자식아. 니 나가. 니 안 돼. 이쁜 말 안 하면 바로 차단해버릴 거예요. 아시겠어요? 뭐야? 헐이 뭐냐고!
짱로이 H8Y님이 더빙이 안 맞는데.
다시 인사해봐.
짱로이 H8Y님이 흠.
그럼 오빠 폰 이상한 거지.
짱로이 H8Y님이 오신 분 반갑습니다요.
핑,
김신 W8X님이 귀여워 키키윽.
김신, 김신. 다 나갔다, 씨발. 귀여운 척 했지만 다 나갔다.
부산 쌍남자 제이구티님이 화면이랑 목소리랑 안 맞네요 키키윽.
그 쌍남자 오빠 핸드폰이. 맞나? 나도 근데 나도 약간
짱로이 H8Y님이 맞죠 쌍남자 행님.
그런 거 같기도.
부산 쌍남자 제이구티님이 내 짱로이님 이상하네요.
쌍남자 오빠. 쌍남자 오빠, 나 구독했었어? 근데 나도 왜 한 번도 안 왔었어? 이렇게 오랜만이야, 오빠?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부산 쌍남자 제이구티님이 저 PC로 하는데요.
이제 싱크 맞지?
부산 쌍남자 제이구티님이 저 어제도 봤는데요.
내 방송에서 안 봤잖아요. 내 방송에서 오랜만이라고요. 아시겠어요? 내 방송에서 에서 오랜만이라고요. 싱크 맞아요? 싱크 맞습니까?
부산 쌍남자 제이구티님, 다목가님이 많이 묵어.
아, 지금 다 못 갔으니까 방종하겠습니다. 다시, 다시. 어떡해, 싱크.
짱로이 H8Y님이 내만 그런 게 아니었군.
뭐 어떻게 하라고 내보고. 리방할게요. 다 내가 나 구독해라. 나 구독해라. 무조건 구독해라. 죽여버린다. 안 하면 죽여버린다.